반대가 생겨요. 반대가. 헷갈려 할 수 있어. 내가 선택하는데 갈등이 생길 수 있다. 새 우선순위를 내부 안정으로 두셔야 됩니다. 뭔가 부담이나 책임이 있잖아요. 그죠? 이런 것들이 자꾸 따르는 물질적으로나 정신적으로나 계속 이렇게 뭔가 이렇게 부담을 갖게 되는. 예, 안녕하십니까. 돼지띠 여러분, 2024년 6월 돼지띠 운세 살펴보겠습니다. 지난 상반기 5월달까지는 출발은 계획은 좋고 기획은 좋지만 뭔가 물과 기름처럼 뭔가 좀 잘 안 맞는 이런 같은 느낌이 있었어요. 하지만 5월부터 넘어가면서는 이제 점점점 기운도 차리고, 그죠? 투자했던 것들 있잖아요. 그죠? 고생했던 것들의 보람, 영업했던 것들의 결과, 그래서 계약도 막 일어나고 뭔가 앞으로 미래가 굉장히 밝은 실적, 이익, 수익 이런 것들이 많이 일어납니다. 자, 이런 가운데서 6월달은 어디에 더 중점을 줘야 되느냐? 이제 가정을 챙겨야 돼요. 너무 사업적으로, 그러니까 자기가 이루어야 될 미래에 얻어야 될 것들만 생각하다 보니까 너무 지출도 외부에만 많이 했지 우리 가족들 밥 한 그릇 외식 한번 못 시켜줬을 수가 있다는 거지. 그래서 가정 내부 경제 투자만 계속했어. 이제 돈이 생기면은 그걸 빨리 왜요? 빚도 좀 갚고 안정을 잡고 해야 되는데 또 뭔가 자꾸 욕심이 생겨. 확장의 욕심 있죠. 우리 데이트 여러분들은 원래 이거를 자꾸 이렇게 좀 이 욕심을 조금 줄여야 돼요. 만족할 줄 알고, 그죠? 작은 것을 소중하게 생각하는 이런 것들을 자꾸 해야지 이게 오히려 모이는 거거든. 그죠? 자, 내실을 다녀야 된다. 내실, 부실을 정리하시고 정상화에 힘써. 정상화. 모자란다고 생각하고, 그죠? 조금만 벌어도 그걸 가지고 조금 더 재투자한다 그런다거나 이런 식으로 하시면은 오히려 그런 것들이 부담이 굉장히 올 수 있어요. 그래서 또 각종 계약 같은 것도 많이 이루어지고요. 재계약도 많이 일어나는데요. 또 허가받을 일, 등록할 일, 굉장히 이렇게 왜 경사에 가까운 일 많이 일어납니다. 이런 거 일어날 때도 실속 위주로 잘 챙기셔야 되지 그런 거 있잖아요. 지금 당장 이렇게 효과가 없는 것도 왜 또 미래를 위해서 뭘 사인을 해버린다고 이런 것들 조심하셔야 된다. 이 지출이 자꾸 생기는 줄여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또 계약 같은 거 하실 때 먼 미래를 위해서는 좋은데 지금 당장 힘든 거 있죠. 이런 부당한 조건들은 웬만하면 이렇게 체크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러니까 미리 체크하셔가지고 이런 불이익을 안 당하도록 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왜 그러냐 하면 6월달에 가장 역할을 해야 될 일이 많아요. 여기에 더 치중을 해야 된다는 거죠. 어떤 거냐? 우리 가족 중에 내가 책임져야 될 일이 생겨. 우리 애들 중에서 이상하게 또 갑자기 뭐 컨디션이 나빠졌다거나 또 우리 부모님들이 또는 왜 가족들이 형제, 와이프가, 남편이 어떤 어려움을 당한다거나 이런 것들에 우리가 이제 치중을 해야 될 일이 생긴다는 거죠.
소홀했던 가족들을 돌볼 일이 생기니까 지금쯤부터라도 우리 돼지띠 여러분들이 좀 이렇게 미리미리 체크를 좀 해야 된다. 가족들. 만약에 막 이런 것들을 소홀히 했잖아요. 소홀히 하게 되면요, 원망을 들을 수 있어요. 원망을. 그냥 지나가는 게 아니라 왜 아버지로서의 도리를 못했냐라는 둥, 왜 엄마로서, 왜 어른으로서 도리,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것들에 대한 문제가 생깁니다. 결국 가화만사성부터 챙기자. 너무 먼 미래에 자기가 대박 날 것을 쫓아가던 부분은 이제는 좀 스톱하시고, 왜냐하면 원래가 왜 그런 걸 자꾸 쫓게 돼요. 근데 6월부터는 이제 가화만사성이다. 지금까지 너무 고생했어요. 됐어요. 여기서부터는 내실을 기해야 됩니다. 자, 6월의 귀인입니다. 결국 이 말은요, 귀인이라는 게 우리가 지금까지는 바랬잖아. 누가 나한테 덕이 될 것이냐. 저 사람하고 손잡으면 나한테 도움 주겠지. 이게 귀인인데 6월달은 우리 돼지띠 여러분들이 귀인 역할을 하셔야 돼. 아시겠죠? 돼지띠생이 귀인이 되는데 자기 사주에 호랑이의 글자, 그 다음에 말의 글자, 개의 글자, 요런 글자가 있다가 요런 띠에 대해서 금전적인 도움을 줘야 된다거나 이분들이 잘 먹고 잘 살 수 있도록 도와줘야 될 일이 생긴다는 거지. 본인 직접 뭐 돈을 주고 이러진 않더라도, 그러니까 이분들이 잘 살 수 있도록 도와준 거 있죠. 현실적인 도움을 줘야 될 일이 생긴다. 그 다음에 신자진이라는 요런 그 글자들이 있어요. 이런 글자들이 있으면요, 이 가정경제, 내부 경제를 챙겨야 되는 돼지띠한테 뭔가 이런 글자들이 있으면은 반대가 생겨요. 반대가. 자꾸 투자하자 그러고, 야, 너 지금까지 잘했잖아. 왜 지금 와서 이러냐. 이런 문제들 있잖아요. 그래서 아, 이분들이 이런 글자들이 있는 분들은 좀 이렇게 헷갈려 할 수 있어요. 내가 선택하는데 갈등이 생길 수 있다. 이래 보시면 됩니다. 그래도 최우선순위를 내부 안정으로 두셔야 됩니다. 자, 6월의 연애입니다. 6월의 연애운은요, 연애를 새로 하신다거나 아니면 현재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이런 현상이 있을 수가 있어요. 뭔가 부담이나 책임이 있잖아요. 그죠? 이런 것들이 자꾸 따르는 인연들 또는 이런 일들이 생겨요. 애인이 어려움을 당하니까 어때? 가만두고 못 보잖아. 내가 도울 일이 생기고 그러면서 자꾸 이렇게 막 엮이는, 그래서 이렇게 막 부부 사이가 돼버리고 하면 좋은데 물질적으로나 정신적으로나 계속 이렇게 뭔가 이렇게 부담을 갖게 되는, 책임감을 듣게 되는 이런 일이 생겨요. 마치 우리가 예전에 그런 말 하죠. 뭐 전생에 빚이, 내가 빚을 져서 빚을 갚아야 되나 이런 생각도 할 수 있다는 거지. 할 수 있기 때문에 만약에 6월 달에는 원래 특별히 깊은 관계가 아니고 아니면 처음 만나는데 이런 게 생긴다면 좀 그냥 피하는 게 좋지 않느냐. 아니면 정말 이렇게 앞으로 내가 결혼할 상대다. 이 사람을 위해서 또는 이 사람의 신세를 많이 졌다. 이러면 어때요? 도리를 다 하시고 책임을 가지시는 게 좋습니다. 또 한쪽에서는 이런 게 생긴다고. 의푸증, 의처증 이런 게 있죠. 이런 게 생길 수가 있어요. 조금 전에 위에서 얘기했죠. 원숭이의 글자나 쥐띠의 글자나 용띠의 글자가 자기 사주에 있는 분들은 이런 문제도 생길 수 있다고. 의심. 상대가 나를 의심해. 그래서 6월달은 어쨌든 연애에 있어가지고는 이게 뭐 좋다 나쁘다를 떠나서 뭔가 부담스럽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1995년생입니다. 1995년생은요, 본인의 경쟁력이 살아나요. 그로 인해 가지고 조직이나 회사나 아니면 왜 자기가 속한 어떤 환경에서 책임 있는 의무, 책임 있는 참 임무가 주어져요. 그전에는 그냥 출근 도장만 찍으면 되는 일들이었다면 이때부터는 뭔가 책임 있는 임무를 받게 되니까 어때? 이제는 보람도 생기고요. 어떤 것을 했을 때 앞으로 정립이 돼, 정립. 그래서 다음에 승진을 하신다거나 급여라든지, 그죠? 이런 부분에서도 플러스 알파되는 요소가 많이 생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1983년생입니다. 자, 84년생 우리 돼지띠 여러분들은요, 자기 조직이나 가정이죠, 가정. 가까운 옆에 주변 환경에 본인의 문제 해결하는 역할을 하세요. 어떤 어려움을 본인이 풀어주는 역할. 그리고 굉장히 성심성의껏 하다 보니까 집에서는 효자가 된다거나, 이렇게 회사나 이런 조직에서는 어때요? 본인 때문에 회사가 이렇게 살아난다거나 이런 일들, 보람이 크겠죠, 그죠? 그래서 공로가 인정되고 실컷 잘했는데 나중에 뭐 욕도 먹으면 안 되잖아요, 그죠? 근데 그렇지 않다는 거죠. 또 어떤 분들은 공을 인정받아가지고 새로운 임무를 수행하게 되는데 이때는 이동수가 생길 수 있어요. 뭐 파견 나간다거나 출장 간다거나 이런 거 있죠. 이런 일도 생길 수가 있습니다. 1971년생입니다. 1971년생 우리 돼지띠 여러분들은요. 자, 그동안의 어떤 장애를 극복하시고 영업이나 비즈니스가 살아나니까 어때요? 이제부터 수익 창출이 상당히 탄력을 받으면서 상승하는, 수익 면에서 상승하는 그런 흐름을 분명히 찾게 되는데요. 이때 상대방 또는 거래처, 고객들의 요구사항이요, 다양할 수가 있어. 상당히 어려운 거 막 꼭 이상한 거 있잖아. 막 그러다 보니까 돼지띠 여러분들이 좋은 흐름인데도 불구하고 좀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겠죠. 그죠? 한마디로 고객들의 요구사항이 중구난방일 수가 있다는 거지. 그죠? 이럴 때 우리 돼지띠 여러분들이 유연하게 받아들여라. 프로답게 받아들이신다면은 이것이 계속 끊이지 않는 어느 샘물처럼 계속 수익이 만들어지는 거지. 그죠? 이런 현상들이 일어납니다. 1959년생입니다. 1959년생 우리 돼지띠 여러분들은요. 자, 이상하게 원래 59년생 돼지띠 여러분들이 아주 점잖하세요. 선비 같고 웬만해가지고는 화도 잘 안 내고 좋게 좋게 하는 분들인데, 자, 이 6월 달에 나의 주의 주장을 하게 되고 내 생각이 옳아, 내 의견을 따라줬으면 좋겠어, 이런 식으로 어필할 일이 많이 생겨요. 그러니까 그 전의 모습하고 좀 다를 수 있죠. 그죠? 그러다 보니까 자신의 신념을 굽히지 않다 보니까 의외의 갈등이나 의견 대립 때문에 조금 마찰이 생길 수 있겠죠. 하지만 이게 뭐 나쁘다 이렇게 보기는 어렵고, 우리가 그런 거 있잖아요. 뭐 유한 분들이 한번 이렇게 왜 생각을 드러낼 때는 보면 조금 다른 분들이 좀 왜 저래? 이렇게 볼 수 있죠. 이런 정도에서 그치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1947년생입니다. 자, 우리 47년생 쌤들은요, 이 세상의 흐름, 요새 이렇게 세상이 많이 변했잖아요. 세태도 많이 변하고, 우리 쌤들이 젊은 시절에 상하관계라든지 부모님 자식 관계, 조상과의 관계 이런 것들하고 많은 변화가 있습니다. 그죠? 이제 그런 것들을 의도치 않게 따라야 되는 그런 환경이 많은데요. 지난 5월 달에도 제가 그런 운세를 적었던 기억이 나거든요. 현실 인정하고 세상의 흐름을 인정하고 이런 일들이 많이 생긴다. 특히 분가할 일, 가족의 분가라든지 가족의 독립이라든지 이런 문제들과 함께 결부되면서 우리 선생님들이 양보해야 되겠죠. 그죠? 양보하고 조금 마음에 안 들더라도 응원하고 하는 그런 자세. 여기 하나 추가시킨다면은 본인도 실속을 챙기셔야 됩니다. 너무 자제분들이라든지 금전적으로 도움을 주다 보면은 또 본인이 힘들어질 수 있잖아요. 이 부분만큼은 확실하게 그렇게 해주는 만큼 본인도 이제는 세상이 많이 바뀌었습니다. 이제 우리 선배님들도 자신의 노후를 챙기셔야 돼요. 자, 6월 돼지띠 여러분들에게는 가화만사성과 미래를 이제는 꼼꼼하게 펼치려고 생각하지 마시고 있는 것 안에서 최선을 다하는 그런 6월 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